호캉스 잘 즐기셨어요, 채울씨?
I'm so tired.
렌트카를 빌리려고 가고 있는데 일단 버스를 타고 가려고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 명에 8.8프랑. 엄청 비싸요. 두 명이 10,000원 넘는 거예요. 네 정거장 가는데. 와, 물가 장난 아니네. 아, 그럼 5개네. 오, 단차가 이 정도면 없다.
이거 유튜브에서 봤습니다. 오이, 좋아요, 좋아요. 오, 이거 엄청 괜찮아, 이거.
저 슈퍼만 열었어요. 그래서 줄이 지금 이렇게나 긴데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줄을 서야 돼요. 이것도 진짜 비싸다. 너무 조금 들었는데. 신라면 있어요. 안성수. 나 줘! <laughs> 그래서.
아니야, 아니야, 하나도 아니야.
아, 시멘트 지고 다니는 저기 일하시는 분 같아. 나 줘, 힘들면. <laughs> 60세야, 초세상. 오늘 알프스 산에서 지금 여기서 잔다면 너무 좋겠다. 자루를 베개 삼아 베고 자면 정말 좋겠다.
한국에 비해서 도로 폭이 많이 작아. 그래가지고 조금만 이렇게 하면은 차선 벗어났다고 경고등.
자고 경고등 있듯이. 오늘 날씨는 매우 안 좋은데, 근데 내 생각에는 첫날부터 이제 이렇게 좋으면은 안 된다고 분명히 이 높은 알프스 산맥들이 베일에 가려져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이제 기대를 하라고.
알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안 좋은 관계로 오빠 운전해주니까 너무 편하다.
야, 넌 쉬기만 해. 내가 다 데리고 갈 테니까.
오빠 최고! 오빠 고마워!
마스크를 안 끼고 다녀서.
굉장히 진짜 사람들이 마스크를 안 쓰고 다니는 사람 엄청 많다.
외국에서 안 쓴다는 말 많이 봤는데 진짜 안 쓰고 다녀.
사람들 절반 정도는 마스크를 안 쓰고 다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법적으로 의무가 아직 아닌 것 같아요. 유람선 타는 곳인데 너무 좋아요.
아니야.
카펠교로 가보겠습니다. 위에 문양이 되게 심상치 않다.
시야를
<laughs> 우유 스위스 체질이네. 힘이 왜 이렇게 넘쳐요? 물고기 있다. 물고기, 물고기야. 강아지 X가 아니고 동그라미. 이렇게. 바로 저기 있네? 오, <laughs> 우유 같다. 근데 이게 카메라에는 엄청 크지 않아 보여. 갑자기 비가 많이 와. 괜찮아, 우리도 널 위해서 우산 쓰지 않았어. 사실 라면이 너무 먹고 싶은데 라면은 많이 갖고 왔거든요. 근데 가스가 없어요. 엄청 피곤한 거 봐. 어휴, 피자를 코앞에 두고 자고 있어. 다 젖은 채로. 알았어, 엄마 뭐라 안 할게. 자. 완전 멍뻗음. 8시가 넘었는데도 밝아. 이 밤에 카톡이 하세요. 이뻐라. 고생했죠, 우유.